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몬스터만 죽이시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 왼쪽에 있는 몬스터를 죽이셨는데 저것도 몬스터 벽을 만들어 주신 거죠. 저 체력 편하게 이제 채우게 하기 위해서 해주시는 배려죠, 배려. 격수님의 센스. 몬스터가 이제 저한테 접근을 못하게끔. 이제 보시면은 얘를 늦게 잡으실 거예요. 저 앞에 있는 몬스터를. 그리고 방금 전에 이렇게 얘한테 마법 걸으셨죠? 저것도 이제 저를 공격 타겟을 할 수도 있는데 저 몬스터가 그걸 이제 뺏는 거예요. 자기한테로. 저것도 센스죠, 센스. 훌륭한 도적을 만났어. 물론 뭐 안 하셔도 제가 이제 알아서 요리조리 피해서 생존을 해야 하는 것도 맞고 해주시면 감사한 거고, 공격 마법을 걸면은 그 저를 공격하러 온 몬스터가 그 마법을 쓴 대상으로 바뀌어요. 공격하는 대상이. 제 기준으로 왼쪽이랑 오른쪽 몬스터를 제일 늦게 잡고 있죠. 저도 이렇게 포지션을 잡아줘야 돼요. 구석진 곳으로. 그래야지 이제 그 몬스터 벽을 저렇게 쉽게 만드시니까. 이거 보고 배우셔야 돼요. 이거 도사들이 좋아 죽습니다. 열심히 보고 배우겠습니다. 파이팅! 저건 만나는 순간 개고수 만났다 아싸 속으로 함. <laughs> 저도 이제 금강불채 시간이 다 돼가지고 도망갔는데, 저도 엔간하면은 금강불채 계속 유지시켜서 격수님 옆에 이제 대각선으로 위치하게끔 하면은 몬스터가 절대로도 격수님 옆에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격수님이랑 저랑 대각선 위치에 있죠. 그래서 금강불채 쓰고 나를 때리는 몬스터 있으면 그냥 이렇게 몸빵, 저처럼 지금처럼 이렇게 몸빵을 하고 있는 게 격수님한테도 편하니까 금강불채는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게 좋아요. 이제 서로 이제 배려를 하는 거죠. 제가 도망가면 격수님도 또 움직여서 몬스터를 잡아야 되니까. 그래서 항상 포지션은 격수님 대각선에 이렇게 위치해 있으면서 금강불채는 항상 꺼지지 않게끔 해주면 좋겠죠. 이렇게 이동 힐러 주다가 바로 혼마술을 바꿔주고 다시 탭탭 눌러서 바꿔주고 이동하면서 혼마술 써주고. 지금도 보면은 이렇게 입구에서 몬스터를 사냥을 하고 있죠. 제 앞에 있는 몬스터를 제일 늦게 잡으시면서. 요것이 센스. 너무 훌륭하신 분을 만났죠. 몬스터를 다 잡았으면은 이동하면서 체력을 주다가 몬스터를 만나면 바로 혼마술을 걸어줘야 돼요. 이제 이런 식으로 저도 지금 하다가 격수님 이제 몬스터 만날 것 같으면 끄고 바로 이동 혼마술을 바꿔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격수님 대각선 위치하면서 이렇게 힐을 계속 넣어주면 되겠죠?